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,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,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쿠쿠 풀스테인리스 포터블 제빙기로 시원한 여름을 준비하세요. 컴팩트한 사이즈의 풀스테인리스 디자인으로 위생적이고 21만원으로 간편하게 제빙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4위입니다. 트루리빙 쏘쿨 아이스메이커 제빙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시원한 얼음을 빠르게 만들 수 있는 미니 제빙기를 44% 할인된 가격에 득템할 기회. 지금 바로 88,910원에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세이펙 올인원 제빙기가 놀라운 가격으로 강력한 UV살균 기능과 15kg 제빙 능력으로 가정, 카페, 캠핑 어디든 시원함을 더하세요. 지금 바로 63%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. 2위입니다. 쿠오레 제빙기 레드 UIM-901SR 컴팩트한 미니 제빙기를 놀라운 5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시원한 얼음을 간편하게 만들 수 있는 기회. 지금 바로 109,000원에 득템하세요. 1위입니다. 니코 7분 급속 제빙기로 시원한 여름을 준비하세요. 캠핑과 가정에서 모두 사용 가능한 미니 제빙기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63% 할인된 가격으로.